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오늘은 백삼십사 회 일 교시 단답형 칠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커튼 그라우팅 문제가 나왔네요. 이거는 이제 댐에서 그런 주입 공법이 되겠죠. 먼저 커튼 그라우팅의 정의 쓰시고요. 시공 목적하고 효과 이런 걸 한번 언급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커튼 그라우팅 하면은 대표적인 게 consolidation grouting하고 차이점을 한번 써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댐 커튼 그라우팅의 시공 절차를 언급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시공시 주의사항 이렇게 해서 전형적인 공법 유형으로 문제를 좀 풀어봤습니다. 먼저 이제 정의를 보시면은요, 댐 측 상류 기초 및 주변 지반에 그라우트 재료를 주입하여 불투수성 커튼을 형성하는 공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시공 목적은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침투수를 차단하고 댐 안정성을 확보한다. 이런 목적이 있고, 이 효과는 투수성이 감소하고요. 지반 강도가 증대되고 댐 수명이 연장되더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이점은 어떻게 되느냐? 먼저 위치적인 부분은 댐 측 상류가 이제 커튼이 있고요. consolidation은 전면적에 이제 시공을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심도가 아무래도 커튼이 대심도가 되겠죠. 뭐 한 이십 미터, 이십오 미터 이 정도 되고요. consolidation은 상대적으로 저심도다. 그리고 형상도 커튼은 병풍 모양이지만 consolidation은 격자형으로 돼 있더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모식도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제 캡 콘크리트가 있고 파쇄대가 이렇게 있고요. 커튼 그라우팅 이렇게 돼 있다. 이제 이런 모식도도 참고해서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시공 절차는 어떻게 되느냐? 계획을 수립을 하죠. 그 다음에 주입공을 설치를 합니다. 그 다음에 재료를 준비한 다음에 주입을 하고 점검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현장에서 경험을 해보셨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부연 설명도 한번 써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공시 주의사항은 어떻게 되느냐? 먼저 주입하기 전에 지반을 조사를 해야 되겠죠. 주입공의 위치나 깊이 이런 것도 이제 사전에 확인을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주입 중에는 주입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라우트의 유동성을 확인하고 주입량을 모니터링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입 후에는 투수 시험 기준이 있죠. 십의 마이너스 칠 승 센티미터 per sec 이렇게 주입 후에 유지가 되도록 해줘야 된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